오늘 말씀은 스바냐 이 장입니다. 여호와를 찾고 공의를 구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일 절에 수치를 모르는 백성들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인생이 행해야 할 바른 길을 거부하고 세상의 인본주의와 물질주의를 따르고자 했던 이스라엘 말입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이 짐승이나 생각 없는 미물처럼 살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을 비롯하여 믿는 자들조차도 하나님의 그 뜻을 준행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그런 삶을 향해 수치스럽다고 하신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신들이 수치스러운 삶을 살면서도 수치스러움을 모르는 자들이 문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도구가 등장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삼 절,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죄를 죄라고 정의하지 않았을 때도 죄는 존재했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부터 말입니다. 이렇게 아담의 원죄를 인생들이 출생부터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가르쳐주지 않아도 좋지 못한 행동들을 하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에게도 가르쳐야 합니다. 옳고 그름에 대해서 말입니다. 소위 죄와 벌에 대해서 명확하게 가르치지만 어른이 될수록 더욱 교묘하게 죄를 범합니다. 세상의 법은 발각되지 않거나 붙잡히지 않으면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악행은 점점 더 교묘해지고 심해지는 것입니다. 잡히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인생들을 향해 성경은 붙잡히지 않아도 죄는 나쁘다고 말씀합니다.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숨어있는 죄악까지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가르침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안테나가 고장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 깨우치려 하셨습니다. 삼 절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법을 지키는 자들을 향해 겸손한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세상의 기준과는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과도 다릅니다. 많이 배우고 많이 가졌음에도 남을 해하지 않는 그런 기준이 참된 겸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진정한 겸손이란 인생들이 걸어가야 할 마땅한 길을 걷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향해 주신 말씀을 성실히 따르는 것입니다. 여기서 진정한 공의와 겸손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착한 척, 바른 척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원래 죄인이며 하나님의 공의로운 은혜로 인해 모든 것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자가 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더 나은 삶을 지향하게 됩니다. 적어도 이 가르침을 알고 행하는 자는 바벨탑과 같은 인본주의와 물질주의와 세속주의를 위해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삼 절 마지막 문장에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판결해 주시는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했는지 아니면 자신이 주인이 되어 겉으론 의인처럼 살았지만 진짜론 자신이 주인된 삶을 살았는지에 의해 판명됩니다. 어떤 환난과 역경의 날을 맞더라도 하나님께서 숨겨주신다면 안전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미래 보장이지 않겠습니까? 재물만이 미래의 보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신 만큼 확실한 미래 보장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에 이어서 사 절부터는 이스라엘 주변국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기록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과 관계가 좋을 때는 우상을 섬기거나 사람들을 믿게 만들었고, 관계가 좋지 않을 때는 침략을 하거나 피를 흘리게 했습니다. 소위 선한 영향력이 거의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자 하실 때에 이들도 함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주변국들을 향한 분명한 메시지는 십 절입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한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음이라. 여기에 등장하는 교만이라는 단어를 삼 절에 겸손이라는 단어와 비교해 보십시오. 동일하게 교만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있다고 자만하고 침략하고 월권하고 남용하고 무한 낭비했던 악한 행위들을 말입니다. 소위 세상의 많은 약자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행위들입니다. 사 절에 네 곳의 지명이 나옵니다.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글론입니다. 여기에 가드가 들어가면 완벽한 블레셋의 다섯 개 도시가 됩니다. 블레셋은 싸움을 잘하는 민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랫동안 옆구리에 가시와 같은 존재라고 했죠. 그랬던 그들인데 그들의 도시가 버림받고 폐허가 되며 쫓겨나며 뽑힐 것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접한 그렛 족속도 주인이 없을 정도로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악한 자와 가까이 지내는 것도 위험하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악을, 힘을 자신의 신으로 삼았던 자들의 결과는 분명합니다. 모압과 암몬은 소돔과 고모라 같이 철저하게 황폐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구스 사람도 하나님의 칼에 살육을 당한다고 하셨으며 앗수르와 니느웨가 사막같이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한때 주변국들을 향해 호령하며 조롱하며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했던 자들의 결말입니다. 자신들의 힘과 권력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향해 아주 명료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오 절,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그렇습니다. 이들은 한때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라고 소리칠 만큼 잘 나갔던 자들입니다. 망했던 다른 민족들과는 다르게 자신들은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겠죠. 그래서 더 높은 탑을 쌓았고 더 강한 성곽을 세웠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땅 위에 있는 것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지극히 상식적인 이 지식을 사람들은 너무나도 잘 잊고 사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자신을 신으로 삼았던 자들에 비해 때로 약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주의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요? 세상 사람들이 노력하고 자신들의 기업으로 삼았던 것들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참된 승리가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칠 절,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 것이라. 그들이 거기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할렐루야. 남의 것을 빼앗은 것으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자족의 복으로 여김이 행복인 줄 믿습니다. 마음에 평강이 있고 이웃과 평화가 있는 그런 삶 말입니다. 올해도 우리는 힘차게 살아봅시다. 그렇지만 세상과 조금 다르게 삽시다. 그래도 세상보다 더 멋지고 더 좋고 더 행복한 삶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봅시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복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